대상의 특성에 따라 적절히 설명하는 방법. 대상에 따라 설명 방법을 적절한 설명 방법을 사용해야 돼요. 대상을 설명하는 방법에는 뭐야? 설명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다고요? 분석, 분류, 비교, 대조가 있어요. 이건 다 잘 알아야 되겠어요. 분석 볼게요. 전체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대상을 분석을 하면 부분별로 짜임새 있게 설명하기에 좋아요. 분류는 일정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기준이 있어야 돼요. 기준에 따라 같은 것끼리 묶는 거예요. 자, 많은 대상을 종류별로 정리하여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 방법이에요. 비교와 대조를 보도록 하죠. 공통점, 두 가지의 공통점을 찾아 설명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비교, 차이점. 요게 틀린 거겠죠? 이것과 이것에. 그지? 그거는 바로 대조라고 그래요. 자, 공통점은 비교, 차이점은 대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대상의 특성이 드러나게 설명하는 글쓰기. 소개하고 싶은 누구한테 소개하고 싶은 대상을 떠올릴 거예요. 설명하고 싶은 대상을 정하였다면 그 대상의 특성에 알맞은 설명하는 방법을 떠올릴 거예요. 이 설명하는 방법 우리 네 가지 배웠죠. 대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필요한 자료가 있어야지 설명을 할 거 아니야. 머릿속에서 다 나와? 그건 아니죠. 수집한 자료를 글의 어느 부분에 활용할 건지 계획을 세우고요. 설명 방법에 맞는 틀을 생각해보고 쓸 내용을 조직할 거예요. 조직이라고 그래요. 조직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하는 글을 우리는 쓸 거예요. 우리 옆에 보조단에 다시 분석, 분류, 비교, 대조가 또 있네요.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태극기에 담긴 뜻. 설명하는 글이에요. 설명하는 글, 여기에서는 설명하는 방법으로, 그죠? 분석을 주로 사용했어요. 태극기의 모양인데요. 태극기의 모양 중에 흰색 바탕, 태극 문양, 사괘는 이렇다라고, 그죠? 분석이에요. 이 방법은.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결의 노래, 민요예요. 설명하는 건데요. 분류하고 있어요. 경기민요, 남도민요, 서도민요, 동부민요, 제주민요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분류는 일정한 기준이라고 그랬죠. 지방에 따라서 나눴네요. 그죠? 벌레잡이와 통발 설명하는 글인데요. 공통점, 차이점으로 한 거니까 뭐예요? 공통점은 비교, 차이점은 대조예요. 그죠?